초보자도 쉽게 60대 맞춤 근력 강화 운동법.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Acoustic guitar and piano
오늘은 60대 맞춤 근력 강화 운동을 알려드립니다.
The tempo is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
atmosphere.
걱정 마세요.
Style is reminiscent of classic easy favored by singers with soft dynamics and a smooth
꾸준한 운동으로 근력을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하세요. 2025년 최신 연구 결과를 반영해 안전하게 운동하는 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리가 가지 않는 스트레칭과 체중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존에는 무거운 기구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집에서 간단히 하는 운동이 크게 추천됩니다. 운동 시간은 20분, 주 3회가 적당합니다. 지나치게 무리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10회 반복해보세요. 그 다음에 벽을 밀어내는 팔 운동 10회도 효과적입니다.
Informative health content viewers.
쉽게 따라 할 수 있죠. 별도 신청 없이 집에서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운동 전 5분간 준비 운동을 꼭 하세요. 운동할 때는 천천히 숨 쉬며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면 무리하지 말고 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히 하는 것이 효과의 핵심입니다. 궁금하면 지역 복지센터에 문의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안전한 근력 강화 루틴입니다. 주 3회 20분 운동 꾸준히 실천해 건강 꼭 지키세요. 충분히 받으실 자격 있습니다. 복건생활이 어르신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